안녕하세요. 울산여행 이 일차. 점심은 폼폴루지에서 냠했어요. 명이나물 차돌 파스타 추천드려요. 스테이크는 살짝쿵 아쉬웠어요. 날이 너무 더워서 베란얌. 진짜 더워서 아도 쿨꺽. 킹받는 새우를 보여드립니다. 울산대공원 구경하고 카페에 왔어요. 수다 떨다가 햄버거 먹으러 왔답니다. 수제버거 맛집이라고 했는데 무난무난했어요. 오늘의 지출 이만 팔천오백 원.
안녕하세요. 팔십일 일차입니다. 이제 서울로 케이티엑스 타고 돌아가는 중. 저는 뭔가 서울역만 오면 마음이 아른해져요. 도착해서 점심 먹고 이번에도 야수마냥 손으로 먹었고 먹다 남은 에이스 마무리해주고 입이 심심해서 단백질바도 먹어줬습니다. 저녁 먹을 시간이 돼서 계란볶음밥 만들어 먹었어요. 제니씨의 추천으로 오랜만에 바나나킥을 먹었는데요. 이제 진짜 다이어트합니다. 오늘의 지출 천칠백 원. 안녕하세요. 오늘은 팔십이 일차고요. 점심으로 맥도날드 먹고 저녁은 정혜인이랑 같이 먹었습니다. 정혜인 짱. 카페는 저희 아빠가 샀습니다. 저 이제 진짜 거지라 가지고 돈 아껴야 돼요. 오늘의 지출 빵원. 음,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집 장손이 저에게 구원의 손길을 내려줬답니다. 오빠 최고. 수업 때인데 너무 배고파서 단백질바 사 먹었습니다. 이제껏 먹어본 것 중에 제일 맛없었어요. 비추. 후배랑 같이 밥 먹고 돈도 없는데 카페도 다녀왔습니다. 키키. 그래서 저녁은 집에서 먹었는데요. 어묵이랑 콩나물 사고 햇반도 샀습니다. 오늘의 지출은 이만 구천팔십 원. 드디어 젓가락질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끝. 안녕하세요. 오늘의 지출 팔십사 일차. 저 이제 아침 먹습니다. 아침 먹고 수업 갔다가 어제 어묵 다 먹어서 어묵 볶아주고 점심도 야무지게 먹었답니다. 아도 마셔주고 공부했습니다. 거지라서 저녁도 집에서 먹었답니다. 요즘 햇반 너무 비싸요. 오늘의 지출 빵원. 스물셋. 오늘의 지출 팔십오 일차. 혼밥하러 왔는데 view가 굉장히 자극적이었습니다. 김밥 먹었는데 꽤 맵더라고요. 다른 김밥 먹어볼 생각은 있습니다. 오늘의 저녁밥은 이렇게 먹었습니다. 오늘의 지출 육천 원. 안녕하세요. 동안의 비결이 소식이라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저도 하려고 했는데 실패하고 저녁은 묵은지 김밥을 먹었습니다. 안에 궁채가 진짜 대박이었고 한동안 자주 갈 것 같습니다. 오늘의 지출 빵원.
안녕하세요. 방가루. 다들 즐거운 토요일 보내셨나요? 점심은 김밥 냠. 오늘은 묵은지 참치 김밥을 먹었어요. 공부를 위한 아 마셔주기? 근데 레알로 압 없음 공부 못해얌. 저녁도 김밥 먹으려고 했는데 문을 닫았더라고요. 그래서 올만에 봉구스시 가게에 왔어요. 거의 십 년 만에 왔는데 맛있더라고요. Flex. 다이어트가 머적벌중. 주르륵 내리는 비. 오늘의 지출 천삼백 원.